어떤 사람들은 새벽 3시에서 5시 사이에 깨어나는 순간을 불편한 경험으로 여깁니다. 하지만 역사를 돌아보면 가장 힘든 순간을 버틴 사람들은 결국 새벽을 맞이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흔히 어둠이 가장 깊을 때 새벽이 온다라는 말을 합니다. 이 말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바꾼 현실적인 진리이기도 합니다. 한때 모든 걸 잃어버렸다고 생각한 한 여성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오랜 시간 직장에서 최선을 다해 일해왔지만 50대 중반의 나이에 갑작스럽게 해고를 당했습니다. 오랫동안 몸담았던 회사였기에 상실감이 컸고 자녀들은 성인이 되어 각자의 삶을 살아가면서 그녀는 혼자가 되었다는 외로움까지 느껴졌습니다. 밤이 되면 깊은 한숨이 나왔고 새벽이 되면 아무 이유 없이 눈을 떴습니다. 시계를 보면 늘 새벽 3시 30분. 처음엔 그 시간이 너무 괴로웠습니다. 다시 잠들고 싶었지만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고 불안감이 커졌습니다. 앞으로 나는 뭘 해야 하지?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 이런 질문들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문득 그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 시간에 그냥 누워서 고민만 하지 말고 뭔가 의미 있는 걸 해보면 어떨까? 그날부터 그녀는 새벽에 일어나 노트를 펼치고 그동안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하나씩 적어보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 배우고 싶었던 것들, 도전해보고 싶었던 일들, 하루를 보람차게 보내는 방법. 그러다 문득 그녀의 마음을 가장 설레게 하는 것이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바로 오랫동안 꿈꿔왔던 작은 공방 운영이었습니다. 그녀는 그날 이후 새벽 시간을 자신의 시간으로 활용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 새벽 일어나서 작은 계획을 세웠습니다. 인터넷으로 관련 정보를 찾아보며 공방 운영을 준비했습니다. 유튜브 강의를 보며 직접 작품을 만들어 보기 시작했습니다. 시장 조사를 하고 작은 온라인 스토어를 시작해 보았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취미처럼 시작했지만 점점 그녀의 일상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라는 자신감이 생겼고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할 때 마음이 이렇게 편안해질 수 있구나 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1년 후 그녀는 자신의 작은 공방을 열었습니다. 이제 그녀는 더 이상 새벽에 깨어나는 것이 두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시간 덕분에 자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었습니다. 새벽 3시 다시 잠들려고 애쓰는 대신 그 시간을 활용하는 선택을 했을 때 그녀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혹시 지금 새벽 3시에 자주 깨어나고 계신가요? 어쩌면 이것은 단순한 불면증이 아니라 인생을 바꿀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인생에서 한 번쯤 가장 깊은 어둠을 마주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어둠이 가장 깊을 때 새벽이 옵니다. 그리고 그 새벽이 당신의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새벽에 눈을 떴을 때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왜 이 시간에 깨어나게 되는 걸까요? 그리고 이 시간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새벽 3시에서 5시 사이에 자주 깨어나신다면 이것이 단순한 불면증이 아니라는 점을 아셔야 합니다. 이 시간대에 깨어나는 이유는 과학적, 심리적, 그리고 영적인 측면에서 다양한 해석이 가능합니다. 먼저 과학적으로 보면 우리의 몸은 일정한 생체 리듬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수면 사이클은 일정한 주기로 깊은 잠과 얕은 잠을 반복하게 되어 있는데 새벽 3시 무렵이 되면 자연스럽게 얕은 잠으로 전환되는 시기입니다. 이 때문에 쉽게 깨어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또한 멜라토닌 수면 호르몬 분비량이 나이가 들수록 감소하기 때문에 50대 이후에는 수면이 더욱 얕아지고 깊이 잠들어 있더라도 작은 자극에도 쉽게 깨어날 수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 중 하나이지만 새벽 시간에 자주 깨어나는 것이 스트레스가 된다면 생활 습관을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둘째, 무의식이 보내는 신호, 심리적 이유일 수도 있습니다. 혹시 새벽에 깨어났을 때 걱정과 고민이 머릿속을 떠다니진 않으신가요? 낮 동안에는 바쁘게 움직이느라 미처 의식하지 못했던 감정들이 밤이 되면서 표면으로 떠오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새벽 시간은 주변이 고요하고 외부의 방해 요소가 적기 때문에 머릿속에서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더욱 또렷하게 느껴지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이런 경우 단순한 불면증으로 여기기보다는 우리의 내면이 보내는 신호라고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걱정거리나 해결되지 않은 감정들이 새벽 시간에 깨어나게 만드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셋째, 많은 종교와 철학에서는 새벽 3시에서 5시 사이를 영적 각성의 시간으로 봅니다. 기독교에서는 이 시간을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전하는 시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에서도 예수님이 새벽 일찍 기도하셨고 야곱이 하나님을 만나 축복을 받았던 순간도 새벽이었습니다. 불교에서도 새벽 3시 5시를 브라마 무후르타라고 부르며 명상과 수행을 하기 가장 좋은 시간이라고 여깁니다.
혹시 새벽에 깨어났을 때 특별한 감정이나 생각이 드셨다면 그것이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는 시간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활용하느냐에 따라 삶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단순히 새벽에 깨어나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을 의미 있게 활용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새벽 3시에서 5시, 이 시간은 단순히 잠에서 깨어나는 불편한 순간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하루가 달라지고 나아가 삶 전체의 방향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많은 성공한 사람들이 이른 아침 시간을 특별하게 활용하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새벽에 깨어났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생각이 무엇인지 기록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자녀 문제, 재정적 고민, 건강 걱정 등 평소에 무겁게 느껴졌던 것들을 글로 적어 내려가다 보면 생각이 정리되고 문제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특히 머릿속을 어지럽히는 생각들을 종이에 적고 그 고민에 대한 해결책을 스스로 정리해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가벼워지고 하루를 보다 적극적으로 살아갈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새벽 시간은 하루를 준비하는 중요한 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나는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보낼 것인가? 오늘은 누구에게서 무엇을 배울 것인가? 오늘은 누구를 도울 것인가? 1년 후 목표에 가까워지기 위해 오늘 무엇을 할 것인가? 오늘 가장 기대되는 것은 무엇인가? 오늘 가장 감사한 것은 무엇인가? 이러한 질문들을 스스로 던지고 답을 떠올리면서 하루를 계획하면 뇌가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방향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아침 습관을 잘 관리하는 것만으로도 뇌의 신경회로가 긍정적으로 재구성되며 삶의 만족도가 높아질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새벽 시간은 주변이 조용하고 방해 요소가 적기 때문에 명상을 통해 마음을 차분하게 가다듬는 것이 하루를 긍정적으로 시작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조용한 곳에서 눈을 감고 깊게 호흡하며 떠오르는 생각들을 자연스럽게 흘려보내는 연습을 하거나 오늘 하루를 어떻게 보내고 싶은지 상상하며 마음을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감정이 안정되고 스트레스가 줄어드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새벽에는 뇌가 상상하는 것을 현실로 받아들이는 능력이 강해지는 만큼 이 시간을 활용해 목표를 떠올리고 계획을 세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하루 동안 이루고 싶은 목표를 명확하게 정리하고 자신이 원하는 미래의 모습을 머릿속에 떠올려 보며 오늘 하루를 성공적으로 보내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만으로도 하루의 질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처럼 새벽 3시 5시는 단순히 불편한 시간대가 아니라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는 기회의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간이 창의성을 높이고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데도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새벽 3시에서 5시, 이 시간은 단순히 잠에서 깨어나는 순간이 아닙니다. 실제로 우리의 뇌가 가장 창의적으로 활성화되는 황금 시간대이기도 합니다. 많은 작가, 과학자, 기업가들이 새벽 시간을 활용해 중요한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문제를 해결해 왔습니다. 뇌과학적으로 보면 새벽 시간에는 뇌파가 특정한 주파수로 작동하면서 집중력과 통찰력이 상승합니다. 밤 동안 정리된 정보들이 새벽에 활성화되면서 평소에는 보지 못했던 새로운 관점이 떠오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연구에 따르면 사람의 뇌는 수면에서 깨어난 직후, 즉 새벽 시간대에 알파파와 세타파 상태에 머물게 되는데, 이 상태에서는 논리적 사고보다 직관적이고 창의적인 생각이 활발해지며 무의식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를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깊이 고민하던 문제가 있다면 새벽에 다시 생각해보거나 새로운 시각이 필요할 때 이 시간에 메모하면서 정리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단순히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해결책을 찾는 시간으로 활용해보세요. 새벽에 떠오르는 생각들은 매우 가치 있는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지나치면 금방 잊어버리게 되므로 많은 창의적인 사람들은 새벽 시간을 활용해 중요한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이를 기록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침대 옆에 작은 노트를 두고 떠오르는 생각들을 바로 적어보고 해결하고 싶은 문제가 있다면 그 문제를 한 문장으로 정리한 뒤 떠오르는 해결 방법을 기록해 보세요. 단순한 생각이라도 메모해두면 나중에 그것이 중요한 아이디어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혁신적인 아이디어들은 새벽 시간에 기록된 메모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토머스 에디슨은 낮 동안 고민했던 문제를 풀기 위해 일부러 새벽에 깨어나 생각을 정리했다고 하며, 스티브 잡스는 아침 시간에 중요한 결정을 내리며 하루를 설계하는 습관을 가졌고, 마야 안젤루 역시 새벽에 글을 쓰는 습관을 통해 창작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새벽 시간에 떠오르는 생각들은 단순한 공상이 아니라 우리의 무의식이 깊은 곳에서 보내는 메시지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그냥 지나치지 말고 기록해 보세요. 새벽 시간의 창의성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조용한 클래식 음악이나 자연의 소리를 틀어보거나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시면서 편안한 상태를 유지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가벼운 산책을 하면 뇌에 신선한 산소가 공급되면서 창의적인 사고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아인슈타인은 아이디어를 떠올릴 때 혼자서 걷거나 조용한 음악을 들으며 깊이 사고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단순히 깨어있는 시간을 불편하게 여기기보다는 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창의적인 사람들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며 사고를 확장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다른 방법은 없을까? 내가 전혀 다른 시각에서 본다면 어떤 해결책이 있을까? 지금까지 생각하지 못했던 것은 무엇일까? 이런 질문을 던지고 답을 찾아보는 것만으로도 뇌는 새로운 방향으로 사고하게 됩니다. 이처럼 새벽 3시 5시 시간대는 창의성을 극대화하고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강력한 시간입니다. 이제 이 시간이 단순한 불편한 깨어남의 순간이 아니라 삶을 바꿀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이 보이시나요? 그렇다면 이 새벽 시간은 단순히 우리의 생각만 정리하는 시간이 아니라 더 깊은 의미를 가진 시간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새벽 3시에서 5시 사이에 깨어나는 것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셨을 것입니다. 우리의 몸이 보내는 신호일 수도 있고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고민과 감정을 정리하라는 무의식적인 메시지일 수도 있으며 더 나아가 인생의 방향을 돌아볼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시간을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단순히 다시 잠을 청하려 애쓰기보다 새벽 시간을 자기 성장과 하루를 준비하는 의미 있는 시간으로 바꿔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을 감사로 시작하면 하루의 에너지가 달라지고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감사를 실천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행복하고 긍정적인 삶을 살아간다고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 감사 노트를 쓰거나 오늘 감사한 세 가지를 떠올려 보면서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말을 건네는 것만으로도 뇌를 긍정적으로 재구성하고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새벽 시간은 또한 조용하고 방해 요소가 없는 만큼 명상을 통해 마음을 차분하게 가다듬기에 최적의 시간입니다. 천천히 호흡하며 마음을 가라앉히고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라는 질문을 던지면서 내면의 소리를 듣는 연습을 하면 하루의 방향성이 더욱 명확해질 수 있습니다. 새벽은 가장 집중이 잘 되는 시간이기도 하므로 이 시간을 활용하여 하루 목표를 설정하고 중요한 계획을 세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오늘 꼭 해야 할 일 세 가지는 무엇인가? 오늘 나의 최우선 과제는 무엇인가? 같은 질문을 던지며 하루를 계획하면 단순히 흘러가는 하루가 아니라 목적 있는 하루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새벽 시간에 독서를 하거나 강의를 듣는 것만으로도 뇌가 활성화되면서 하루를 보다 의미 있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선언을 통해 하루의 분위기를 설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나는 오늘도 좋은 하루를 보낼 것이다. 나는 모든 상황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것이다. 같은 선언을 반복하면 하루의 방향이 자연스럽게 긍정적인 흐름으로 바뀌게 됩니다. 또한 몸을 깨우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짧은 산책을 하는 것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기지개를 켜고 몸을 천천히 풀어주거나 간단한 요가 동작으로 긴장을 풀고 신선한 공기를 마시는 것만으로도 정신이 맑아지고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작은 습관의 변화만으로도 하루 전체가 긍정적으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새벽에 깨어나면 다시 잠을 청하려 애쓰거나 왜 이렇게 자꾸 깨는 걸까? 라고 고민할 수 있지만 이 시간은 단순한 불면증이 아니라 인생을 변화시킬 수 있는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 하루가 달라지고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새벽을 감사로 시작하고 명상이나 깊은 호흡을 통해 마음을 정리하며 하루의 목표를 설정하고 긍정적인 선언을 하는 것, 그리고 가벼운 운동으로 몸을 깨우는 것이 하루를 보다 활기차고 의미 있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새벽 시간이 더 이상 불편한 시간이 아니라 내 삶을 더 좋은 방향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그렇다면 오늘 새벽에 깨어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냥 다시 잠들려고 애쓰시겠습니까? 아니면 이 시간을 나를 위한 특별한 시간으로 활용해 보시겠습니까? 지금까지 이야기를 들으신 후 여러분은 새벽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고 싶으신가요? 새벽 3시에서 5시, 이 시간에 깨어나는 것은 단순한 신체적 변화나 우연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맞닥뜨리는 많은 순간들은 특정한 의미를 가지고 있으며 새벽에 깨어나는 이 시간 또한 삶이 우리에게 던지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평소에는 지나쳐버렸던 생각들이 이 시간에 떠오르는 이유도 우리가 가장 솔직한 상태로 자신과 마주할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온 세상이 잠들어 있는 고요한 순간, 불필요한 외부 자극 없이 오롯이 나 자신과 마주할 수 있는 이 시간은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기회이지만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활용하느냐는 온전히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바쁜 일상 속에서 늘 해야 할 일에 쫓기고 주변 환경에 반응하며 살아갑니다. 하루 동안 수많은 정보와 감정에 휩싸여 있지만 정작 내면의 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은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새벽 이 조용한 시간 속에서는 온전히 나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어제보다 나은 하루를 살아가기 위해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는 것, 지나온 삶을 돌아보며 감사할 것들을 찾는 것, 앞으로의 목표를 정리하고 작은 실천을 시작하는 것, 그리고 단순히 조용한 순간을 즐기며 몸과 마음을 정리하는 것. 이것들은 사소해 보이지만 꾸준히 반복된다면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이 시간을 활용하는 방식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어떤 이는 차분한 명상과 글쓰기로 마음을 정리하고 어떤 이는 몸을 움직이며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합니다. 또 어떤 이는 조용한 독서나 기록을 통해 깊이 있는 생각을 정리하고 어떤 이는 하루의 방향을 설정하며 자신만의 루틴을 만들어갑니다. 중요한 것은 새벽에 깨어난 순간을 불편함이 아닌 기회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새벽을 깨어있는 것이 단순히 잠을 이루지 못하는 피곤한 경험이 아니라 삶의 중요한 순간을 만들어 갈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결국 우리는 매일 새로운 하루를 맞이합니다. 하지만 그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갈지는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새벽이 주는 특별한 순간을 놓치지 말고 그것을 나를 위한 의미 있는 시간으로 만들어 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쌓이면 하루가 달라지고 삶이 달라지며 결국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새벽에 눈을 떴을 때 다시 잠들기 위해 애쓰시겠습니까? 아니면 이 시간을 온전히 나 자신을 위한 시간으로 활용해 보시겠습니까? 선택은 언제나 여러분의 몫입니다.